실장님께서는 그 대통령의 인사의 안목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참 안목이 높은지 어떤지 우리 정부의 내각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ppt 띄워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가만히 보니까 국무위원과 대통령실은 수석들만 이적 사항이 공개되기 때문에 확인된 사람들만 봤을 때총 정가 합계가, 합계가 이재명, 이재명 정권은 총정과 합계가 31번입니다 비서관들까지 다 알려지면 행정관들까지 알려지면 한1 0 0 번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자정부가 아니라 정과정부죠. 31법인데 이게 아이스크림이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그런데 전과정부가 되노니 온 국민들이 부끄러워서 참 낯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또 있습니다. 그중에 음주운전자 5명, 그다음에 강우식 실장님도 있으시더라고요. 무면허 운전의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이전과자들만 다섯, 여섯 명입니다. 보니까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것이 대통령의 안목입니까? 어, 먼저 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면 자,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강원시 실장님은 무면허 운전은 공개가 돼 있어요. 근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정과가 있습니다. 이거 사람을 치 쳐야만 생겨나는 정과 아닙니까? 예. 사람을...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국민들 앞에 소상하게 설명해 보시 한 번도 공개된 바가 없습니다. 네. 어~ 의님 이게 누구를 다치게 했습니까 이거 잘 처리됐습니까 150만원 벌금 받으셨죠? 네 답변을 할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답변하십시오 네 어~ 먼저 저희는 이 문제를 삼선국회의원 하는 동안 선거 때마다 이 문제를 상대 당에서 제기했었고 그때마다 저 스스로에 대해서 반성하고 엄격하게 스스로를 체근하고 있습니다 어, 오래된 일이지만 그것을 핑계대지 않고 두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제 스스로를 계속 다져보고 다져봅니다 위원님의 소중한 지리 시간에 제 과거의 잘못으로 할애하게 된 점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교통사고 처리 특별법 위반은. 와, 나, 나, 사람을 다치게 한. 사람 다치게 한건 아닙니다. 그래서 네, 그 네. 문제에 대해서는 예 그렇습니다. 예그건 네, 아니기 네, 때문에. 국민들에게 소명을 해 주실 것 아닙니다. 것예 제가 선거 과정마다 네, 소명이있기 예, 있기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별도의 소명은 필요 없을 네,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의 인사좀명하게지나가셨으면좋고요서재훈문이 정리해 주세요. 앞으로 기이도 계신데 차서재영의원 정리해 주십시오 과 여부 좀 면밀하게 따져보십시오 이상입니다